땡아, 반갑습니다. 밥밥띠라 하땡입니다. 오늘 맛집은 바로 북경의 자전거 중화요리 맛집입니다. 자, 들어가시죠. 향긋한 자스민차로 주문전 입가심. 메뉴판 탐색을 해봅시다. 아, 그리고 여기는 배달이 되지 않습니다. 중화요리 전문 식당이라 코스 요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동네 중국집보다 조금 높은 편이네요. 저희는 쟁반짜장 이 인, 짬뽕 몇 개, 탕수육 미니 요렇게 주문 완료. 중국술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기본찬 세팅 완료. Thank you. 삼만 오천 원 결제 완료. Thank you. 이곳에 오시면 가게는 일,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일 층에서 요리를 하시는데 오픈 주방이라 주문 즉시 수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후후 벌어서 먹어.
미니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후후 불어서 먹으래.
미식가인 딸내미가 우선 먹어봅니다.
그래도 옷은 바삭하대.
여러분들 아시죠? 탕수육과 짜장면은 아이들이 맛있어 하면 반은 성공하는 겁니다. 엄지척 기분 좋은 거 보니 맛있었나 봅니다. 아, 그리고 부먹 찍먹 개인 입맛에 따라 요청해주세요. 원래 찍먹 스타일인데 요청을 따로 안 해서 소스를 부어왔더라고요.
이거 김치로 만든 건데.
그래도 바삭하이 맛있었습니다.
음, 맛있다. 탕수육 진짜 맛있네.
자, 주문한 짬뽕 나왔고요. 쟁반짜장 나왔습니다. 오징어, 버섯 등 재료가 푸짐합니다. 짬뽕도 역시 푸짐하네요.
와, 하나한테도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배달이 되지 않습니다. 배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홀에 직접 찾아가는 번거로움이 있더라도 한번 가셔서 드셔보시면 아, 왜 배달이 되지 않는구나 아실 겁니다. 즉석에서 먹는 게 당연히 훨씬 맛있습니다. 아무래도 맛을 위해 배달을 포기하고 맛있게 손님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홀에서만 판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도 안 매워.
저는 이곳에 가서 수타면에 대한 편견이 깨져버렸습니다. 기계면처럼 면이 일정하고 정말 쫄깃쫄깃하더라고요. 캬, 이 국물, 국물이 끝내줍니다. 이게 텁텁한 맛이 아니라 개운하고 시원하게 기분 좋은 맛입니다. 와, 인자 본격적으로 먹어야겠습니다.
응, 내려가서 먹는.
쟁반짜장의 많은 재료들이 각자의 식감을 살리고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우리 언제 갔다 오라, 아빠? 아빠? 엄마 나도 찍어 먹어도 돼?
응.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
짠.
나 이렇게 해서 보여줄래.